제일 먼저 이 게임을 플레이할 땐 악사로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알피지는 역시 마법사다 싶어서 마법사로 전향을 했고요. 이후 만렙까지 키우는데 꽤 재밌어요. 꽤 좋고요. 그런데 플레이하다 보니까 그냥 일 번 계속 연타하는 게 딜 사이클의 전부였습니다. 아우 질려. 물론 중간에 사 번 누르고 이 번 meteor 쏘고 이런 딜 사이클이 좀 있긴 하지만 그 후에 일 번 연타하는 건 똑같습니다. 이후 사월에 도적이 나왔죠. 냅다 듀블로 튀어버렸습니다. 다 제쳐두고 일단 재밌어요. 이 퓨리 긁는 맛이 야 재밌어. 예, 마법사는 편하긴 한데 재미는 합격이고 그럼 세냐 안 세냐 이게 문제겠죠. 챗 지피티의 대답은 약한 편이랍니다. 인게임 여론에선 반대로 쌍검이 강하다는 의견이 주류를 이루고 있습니다. 의견이 엇갈리죠. 그래서 직접 레어를 여러 번 덜어보고 순위권 안에 자주 드는지 일 위를 먹을 수 있는지 한번 알아봅시다. 먼저 듀블의 사 번 스킬을 좀 알고 가야 되는데요. 이 스킬이 중요한 게 끝까지 한번 때리면 육십 초 동안 추가타 확률 십오 퍼센트 증가, 공격 버프를 줍니다. 이게 일 분마다 없어지기 때문에 계속 리필해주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겠죠. 그리고 이게 실제 레이드 장면인데 공격 버프가 지금 몇 초 남았는지 안 보여요. 안 보이죠? 좌측 상단에 조그마한 버프창이 있고 그 다음 화면 상단에 버프창이 아주 느리게 움직이고 있죠. 이걸로 근데 뭐 알 수가 없죠. 몇 초 남았는지. 화면 상단을 누르면 남은 시간이 표시가 되긴 합니다. 그런데 이게 막 지 혼자 왔다 갔다 막 하기도 하고 숫자 크기도 작아서 가독성도 떨어져요. 여기 스킬 놀고 있는 거 보이시죠? 이거 읽는다고 그냥 딜 로스가 나는 거야. 그래서 고안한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예, 간단해요. 옆에 폰으로 스톱워치 켜두고 하시면 됩니다. 예, 이게 진짜 제일 나아요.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싶을 정도지만 예, 뭐, 예, 가장 먼저 첫 번째 레이드입니다. 여덟 명이 이렇게 참가를 했고요. 그중 세 명 정도가 저와 투력이 비슷해요. 화염술사가 이만 구천이라 일 등은 힘들겠다. 퓨리로 가장 먼저 붙어주고 탁, 탁. 강화 사 번으로 버프 묻혀주고, 자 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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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하지 말고 캔슬하지 말고 육 번으로 댐 씹어주기. 완벽하다. 그냥 오프닝 완벽해. 자, 도망가지? 도망가지? 이러면 퓨리로 따라가. 그럼 쫓아가 그냥. 아 이거 지금 쉬는 틈이 없다. 아 이번엔 딜 사이클 완벽했는데?
오호!
놀랍게도 이 점 구 화염술사를 이겼어요. 어떻게 한 거지? 레이드가 끝난 후에 저한테 말을 거시더라고요. 뭐 세팅은 뭐 쓰냐, 왜 이렇게 세냐 이런 말을 하시던데 뭐 아, 나 그 정도 아닌데. 지금 생각해보면 이 추가타 확률 십오 퍼센트가 아마 로또를 한번 터뜨렸다 이 판에, 그렇게 생각되네요. 이 점 오 이상 오토 딸각 사절 숙련자.
아니 잠만, 이 점 오 이상인데 당신은 어떻게 있는 거예요? 두 번째 파티 멤버 투력은 이렇습니다. 저와 합을 겨뤄볼 수 있는 건 네 명 정도네요. 자, 여기서 궁으로 넉백 캔슬해주면서 궁극기로 붙어주기. 다른 애들은 다 밀려나갔죠? 잘한다. 얘는 그냥 듀블을 잘해. 이 등, 이 등도 잘한 거긴 한데, 아, 듀블은 이거 퓨리 때문에. 다들 아시다시피 레어에는 새로운 장판 기믹이 있죠. 이걸 밟아줘야 데미지 증가 버프를 받는데 듀블은 퓨리를 계속 쓰면서 이동을 해줘야 되니까 이걸 오래 못 밟고 있습니다. 공격력 증가량이 어마어마한데도 말이죠. 뭐 제가 장궁에 져서 이런 말 하는 거 아닙니다. 자꾸 삐져나와. 세 번째 레이드입니다. 여기서 투력이 비슷한 사람은 뭐 이 정도 되겠네요. 전사도 포함이 되나? 그런데 문제가 하나 생겼어요. 시점이 계속 돌아가고 자음 모음이 분리됐습니다. 왜 이러나 알아보니까 두 번째 키보드를 뭐가 누르고 있더라고요. 바로 치우고 정상화 시켰습니다.
오토구만 저건.
뭐 오토? 내가? 핸드폰으로 타이머까지 돌려가면서 하는 내가? 면허도 수동이야 임마. 근데 이 판 진짜 너는 딴다 진짜. 이제 이명 스킵은 그냥 쉬워 이제. 자, 퓨리 쿨이니까 궁으로 스킵하는 디테일. 야 임마 똥 안 빼? 너 오토야? 아, 장판 밟기 너무 빡세다. 장궁 그냥 서 있으면 밟는데. 아, 이기나요? 컷! 나보고 오토라는 놈 어디 갔어? 저건 오토구만. 웃자고 하는 말입니다. 예, 진짜로 막 제가 얘 악에 맞춰서 막 달려든 건 아니에요. 앞에서 보여드린 레이드 외에도 뭐 몇 번을 더 했어요. 전부 삼 위 안에 들어가긴 했는데 뭐 게임 자체가 모바일이잖아요. 그래서 폰으로 수동 돌린 사람이 있고 피씨로도 자동 돌린 사람이 있겠죠. 때문에 정확한 순위는 아니지만 어, 듀블도 꽤 세다, 상위권 딜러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아, 그래서 오늘의 결론, 세다. 그냥 듀블은 최고야. 오래 가자. 서큐버스 레이드도 곧 나오죠. 그때도 영상 한번 재밌게 만들어 볼 테니까 구독 한 번만 눌러주십시오 형님들. 감사합니다.